자, 2022년 5월 3일입니다. 5월 3일. 항상 표현을 합니다. 저는 후배이면서 선배입니다. 자, 선배로서 내 후배를 챙길 겁니다. 자, 매듭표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도와주십시오. 그게 팩트입니다. 자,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 선순환이죠. 선배님이 후배를 챙기고 또 후배가 선배가 돼서 후배들 챙기고 이렇게 우리는 순환하는 관계입니다. 자, 도와주십시오. 자, 얘는 이걸 가지고 이제 이거는 이제 바닥에 있었던 부분이니까 그거 다 치고, 자, 저건 지나가면 되고, 요걸 가지고 이제 표현이 많죠. 요게 이제 깍지벌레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온도예요, 온도. 온도가 햇빛. 그리고 생리장이지, 식물이 이제 약한 상태, 그때 이제 어떤 이제 2차 고온도 걸릴 수 있는 거고, 이런 건 기스고, 이건 기스입니다. 고온도 되고 뭐 순간적인 뭐 돋보기 현상, 이것도 심했을 때 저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식물이 약하다, 이게 팩트입니다. 저걸 무조건 깍지벌레 하면 안 돼요. 식물이 약했다, 거기서 오는 생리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분도 올해 기비가 처음이야, 처음. 올해는 처음이 많아요. 그분들이 어느 정도는 다 이제 성장을 하셨으니까. 자, 어이구, 몽땅 달린다. 얼추 <laughs> 땄습니다. <laughs> 자, 이제 몽땅 달리고, 그 다음 이제 순이 안 무너지고 그대로 이제 밀고 올라옵니다. 근데 저걸 이제 또 이제 꽃이 피고 수정을 해 내야 돼요. 그래야지 안 끊깁니다. 다음 이제 터벅순 개념으로, 예, 저에게 터벅순은 꽃이 없는 순, 이렇게 좀 정의를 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꽃이 있게 이제 만들어 주세요. 이제 질소라는 걸 가지고 노는 느낌, 그런 것도 좀 할 줄 아셔야 되고, 무조건 뭐 고질소 뭐 15 준다 이것도 아니고 15, 12, 12, 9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간다 한다 이런 느낌을 좀 더 살려주세요. 색은 잘 나요. 근데 이제 세모제비 좀 빨리는 게 많죠. 이게 결국은 계속 많이 땄다는 거지. <laughs> 많이 땄다. 그리고 이제 뭐 물관리, 양분관리, 수량 대비 뿌리 대비 이제 물, 이런 부분이 좀 안 맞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 저가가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 참외는 열매는 계속 달립니다. 그리고 그 달린 열매를 저가를 통해서 좀 많이 좀 잘라내야 돼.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분도 올해 기비가 처음이요. 처음인데 결과물은 괜찮아요. 다치가 좀 더 빠지면 좋겠는데, 근데 이 종자 자체가 좀 둥근 종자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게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여기 이제 외관이기 때문에 좀 성주랑은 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하지만 열매라는 결과물이 같기 때문에 <laughs> 저의 쓰임이 쓰인다는 거지. 자, 이해가 되죠? 이쁘죠? <laughs> 이런 느낌을 살려내세요. 자, 그럼 되고, 여기도 지금 이제 이거 다 약해죠. 약해, 약해. 약해. 농도장이라고 하죠. 그런 느낌. 자, 꽃을 계속 봐야 되고, 안 보자.
그렇게 하우스 크진 않아요. 8m 50인가? 9m 안 될 거예요. 그래도 뭐 적게 따진 않았습니다. 자, 또 꽃은 올라오고 아마 이대로 또 달릴 겁니다. 대가리 굵기 보고 굵으면 좀 더 잡아주시고. 얘는 이제 잎색이 많이 빠졌네. 이게 이제 또 엠보싱 오죠. 엠보싱. 이게 엠보싱이랑 그리고 이제 주름이랑 좀 다른 개념입니다. 이 엠보싱만 보면은 이거는 좀 더 저온으로 보는 게 맞지 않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주름은 좀 더 고온이다, 이런 느낌. 엠보싱이 뭐냐면 이게 이제 좀 튀어나왔잖아. <laughs> 이게 튀어나온 거지. 주름이랑 좀 다른 개념이죠. 이게 이제 저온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이제 농가를 가야지 보입니다. 그냥 앉아 책 보면 안 보여. 이런 게 가가 봐야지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되고. 참, 여도 지금 강옆이라서 온도가 심하게 흔들려요. 저온과 고온이 많이 교차하는 거지. 저온과 고온이. 자, 한번 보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잘하고 있어. 이분도 많이 땄고. 올해는 확실히 일교차 크기 때문에 고온과 저온, 주름과 이제 엠보싱이 너무 많이 이제 동반된다. 그로 인해서 뭐 숙기가 늦다. 뭐 아니면 이제 기형 열매가 많다. 그 기형이 이제 골이 없는 열매, 이런 열매가 많다. 이렇게 좀 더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골물을 주는 중이네요. 아이고, 몽땅 달리죠. 색깔 난 거 봐봐요. 색깔이 한 탱게 10개 이상 나면 뿌리는 많이 상합니다. 그리고 항상 층층이 좀 나는 쪽으로 해요. 777도 괜찮고 555도 괜찮은 거니까 항상 좀 층층이. 그리고 저가 싸움입니다. 저가 싸움. 저가를 어떻게 해주느냐. 5, 6월은 누가 봐도 상품성입니다. 자꾸 저가를 해 내세요. 멈췄다 나오면 터벅순이 나옵니다. 꽃이 없는 순. 항상 꾸준히 이렇게 열매 양도 꾸준히, 물질도 꾸준히, 모든 게 꾸준히 가야 돼요. 이분은 뭐 잘하는 케이스니까 이분은 잘하세요. 연동인데 기비를 제거 100% 안 써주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추비를 좀 많이 도와주십니다. 잘하는 케이스고. 자, 이렇게 가면 돼요. <laughs> 이분도 한번 좀 얼추 닦고, 근데 이제 열매 모양 요거는 이제 순간적인 온도 변화가 오니까 잎이 이제 그냥 타버린 겁니다. 자, 저기 연결된 뿌리가 약하다는 거지. 연결된 뿌리가. 저가를 해요. 저가하면서 계속 이제 잎색의 변화를 만들어 내세요. 자, 배대표.
그리고 이것도 물 주는 방법, 예, 물 간격. 자, 봐봐요. 계속 이제 4일 만에 물을 준다 이런 것도 아니고 3, 4일 만에 이제 물을 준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물 양도 10분이 아니고 뭐 13분, 뭐 또 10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열매 양이 변하기 때문에 밸런스가 맞아집니다. 이런 것도 많이 생각을 해봐요. 이게 며칠 날짜가 지나서 헷갈려요. <laughs> 헷갈려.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여기도 뭐 그렇게 주름이 많다, 그죠? 주름도 많이 보이고, 여도 물 온도가 안 맞을 거예요. 물 온도가 안 맞단 말은 이런 식으로 이제 세모제비가 많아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세모제비가 많단 말은 결국은 밸런스가 안 맞다는 거지. 물 온도의 밸런스가. 근데 이거는 뿌리 대비이기 때문에, 자, 세모제비가 많으면 적가를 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최대한 많이 적가를 하면서 가야 된다. 열매라는 게 무제한으로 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어느 선까지만 달리는 겁니다. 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해주세요. 자, 이상합시다. 이상입니다.